네, 안녕하세요. 실시간 추첨입니다. 네, 아직 한 분도 안 들어오셨네. 한 분만 들어오시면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나무님. 추첨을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빨리 못했네요. 네, 실시간으로 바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아니죠? <laughs> 네, 그때 무게 맞추기 이벤트를 했었는데 오늘 결과 발표일이고요. 네, 댓글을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주셨더라고요. 네, 지금 머네요. 화면 조정을 좀 하겠습니다. 최대한 아이고, 열악해서 <laughs> 네. 네. 생각보다 많은 분이 참가하시진 않았어요. 이게 참가 방식이 저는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어려우셨나 봐요. 그냥 링크 들어와서 글만 남기시면 되는데, 네. 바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제가 가진 저울에다가 네, 새총 무게 요대로 재서 가장 가까운 분한테 드리기로 했죠. 네, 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백구 그램이죠. 네, 삼백구 그램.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삼백구 그램에 가장 가까운 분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백, 아, 이건 제가 한 거고, 백팔십구 그램, 백구십오 그램, 이백팔십삼 그램. 지금까지는 이 플레이, 이게 영어 못 읽겠습니다. 네. <laughs> 네, 생각보다 엄청 무거워요. 제가 무겁다고 그때 말씀드렸죠. <laughs> 네, 삼백구 그램입니다. 현재까지는 이분이 가장 유력하고요. 어, 더 유력한 분 계십니다. 가나다라님, 그물 아이디 쓰시고 이백구십이 그램. 네. 그리고 더 가까우신 분이 있나 천천히 볼까요? 이백구십오 그램 나왔습니다. 꽁지 인테리어 필름님. 네, 이백구십 점 오 그램. 점오까지 쓰셨어요. 네. 어, 이백구십 그램 있고요.
이백팔십사 그램. 네. 이백구십오 그램 한 분 더 계신데 이백구십 점 오 그램 쓰신 분이 당첨이 되셨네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 꽁지 인테리어 필름 유튜브 아이디 송다감이란 아이디 쓰시고요. 네, 이백구십 점 오 그램으로 쓰신, 원래 제가 소수점은 인정을 안 한다고 했었는데 어차피 이백구십오 그램이면 똑같기 때문에 이백구십 점 오 쓰신 송다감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을 또 다음 이벤트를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네, 아쉬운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고 이번 이벤트는 좀 어려우셨나 봐요. 생각보다 참여를 별로 안 하셨어요. 물론 네, 저는, 어, 보기가 편해서 좋긴 한데 <laughs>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송다감님께서는, 어, 제가 이 메일로 제 연락처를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로 이제 문자하고, 어, 문자로 아니면 전화 주셔도 되고요. 문자로 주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소랑 전화번호, 성함. 네. 착불인 거 아시죠? 네. 새총 요것만 드립니다. 네. 추가 밴드하고 강구는 네이버 새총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네. 제가 나중에 유튜브 수익이 좀 많이 생기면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저는 좀 영세 유튜버라서 <laughs> 네. 어, 실시간으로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송다감님 어디 갔죠? 네, 꽁지 인테리어 필름 유, 네이버 아이디, 네이버 블로그 아이디 쓰시고 유튜브 아이디는 송다감님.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